자, This is IT 5주 만에 이 만나는 코너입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좀 줄여주세요. 2주에 한 번, 3주에 한 번.
아, 저희
특별 코너를 제가 따로 협의해서.
예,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 검토?
예.
네. 긍정적인 답변이 나오기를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시간이 별로 없는데 오늘 어떤 얘기 준비해 오셨습니까?
예, 오늘은 그 4세대 이동통신 그 수혜주 두 곳을 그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4세대 이동통신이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어떤 거죠?
네. 4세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1세대라고 하면 그 휴대폰에서 그 통화 기능만 했을 때가 1세대였고요.
통화. 네.
2세대의 경우에는 문자 서비스를 했던 단계가 2세대입니다.
아.
그리고 현재 그 3세대 그 인터넷 기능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동영상 그 화상 전화를 하는 그런 수준이 3세대고요.
네. 하는 거.
4세대는 완전한 인터넷, PC와 같은 기능의 인터넷의 그 기능을 하는 그런 그 휴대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스마트폰 얘기하면 되겠네요. 그죠?
예, 스마트폰. 근데 현재도 스마트폰이 이제 3세대 그리고 3.5세대 수준이고요.
수준이고.
LTE라는 그 4세대 그 표준이 도입이 되면은 현재보다 훨씬 무선 데이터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PC. 그러니까 이 휴대폰이 완전한 그 PC 기능을 탑재하는 그런 때가 이제 4세대라 말씀이신데, 자, 우리 시장에는 이 4세대 상용화 언제쯤 좀 가능한가요?
네네. 예, 예. 4세대가 지금 그 우선 LTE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네, LTE부터, 예, 좀, 예.
지금 LTE가 지금 미국과 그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빠르게 그 4세대 표준으로 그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LTE, 예.
국내에서는 7월부터 이제 일제히 그 LTE 그 상용화가 들어갑니다. 그 국내 최대 그 통신사 그 SK텔레콤과 그 LG 그리고 또 LG U+가 7월 1일부터 그 LTE 그 상용화 서비스를 본격 그 시작을 할 계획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시기적으로 보면은, 우리 국내 통신 시장에서는 7월부터?
네, 그렇습니다.
7월이면은 이제 LTE라는 표준을 바탕으로 해서 4세대, 네, 이동통신이 본격화된다.
네네. 네네. 네. 예, 그렇습니다.
상용화된다.
네네.
네, 네. 주요 메이저들은 다 이제 이 4세대 서비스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SKT라든가
예, 그렇습니다. 예, SKT와 지금 LG U+가 지금 7월부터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LG U+, KT는 조금 늦네요.
네.
그러니까.
KT는 아직 저 파악을 못 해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자, 이렇게 이 4세대 무선통신, 이동통신이 이제 본격화되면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불가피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자, 우리 그 강 기자가 주목하고 있는 업체, 어디가 좀 이렇게 관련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됩니까?
네. 예.
우선 그 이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제 그 WCDMA가 지금 3세대 그 표준으로 우리나라에 자리매김을 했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3.5세대는 HSDPA라고 있습니다. 근데 3세대에서 3.5세대로 가는 동안에는 그 망을, 그 통신망을 업그레이드만 하면 됐거든요.
오.
근데 4세대 LTE가 도입이 되면 기지국이나 그 기지국과 그 어디죠? 중계기 시스템을 전체를 바꿔야 됩니다.
기지국 중계기, 아.
그렇기 때문에 그 4세대로 가면은 그 이동통신 장비 업체들의 수혜가 아주 그 확실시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군요.
그래서 우선 우선 말씀드릴 기업은 에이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이스 테크놀로지, 예.
네.
자, 어떤 점에서 우리 강 기자는 또 에이스 테크놀로지를, 네, 이렇게
예. 이 회사가 올해 이제 31주년 맞는 그 굉장히 오래된 전통의 그 무선 통신 그 장비 분야의 강자입니다.
31주년. 야, 진짜 오래됐네요.
예. 굉장히 오래됐죠.
네, 진짜 오래됐네요. 네.
이 회사는 지난해 5월에 그 영국 그 액시스, 현재 에이스 액시스라고 해서 영국 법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를 인수해서 4세대 이동통신망인 그 LTE 기지국에 들어가는 핵심 장비인 RRH 원격 무선 장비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아, 했다.
예.
네.
그 RRH를 짧게 설명드리면요. 기존의 그 기지국, 그 소형 기지국을 어떻게 구분하냐면 RF단, 그 다음에 baseband단 이렇게 두 개 나뉩니다. RF는 그 외부로부터 그 전파, 그 데이터를 이제 받는 단이고요. baseband는 이를 해독하는 그런 단입니다.
해독하는, 아,
반드시 그 휴대폰도 그렇고 모든 그 통신기기가 RF와 baseband 단으로 나뉘는데요. RRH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3.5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지국이, 소형 기지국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었는데 4세대로 가면서 데이터 용량도 많아지고 그다음에 그 많은 데이터들을 빨리 처리를 하기 위해서 위에 RF단을 조그맣게 3개를 만들고 baseband 하나를 만듭니다. 하나의 이제 3개의 RF단을 연결을 하는 거죠.
세 개,
이 위에 들어가는 이 소형 그 RF단이 바로 RRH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 아,
그러니까 4세대에서는 거의 60, 70% 이상이 그 RRH가 이제 도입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 기술을 에이스 테크놀로지가,
그 기술을 에이스 테크놀로지가 당초 RRH에 또 세 가지로 세분화된 기술이 있는데 그 중에 필터 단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가 나머지 두 개 단의 기술을 이번에 지난해 엑시스를 인수하면서 확보를 해서 완전히 그 RRH 기술을 순수 자체 기술로 생산할 수 있는 체제를 확보했습니다.
야, 그렇군요. 이 RRH를 기술을 확보했는데 실제로 좀 매출이라든가 수주가 막 활발하게 좀 일어나고 있습니까?
네. 예, 지난해 수주를 했고요. 매출은 올해부터 발생합니다.
오, 그렇군요.
지금 그 세계적인 그 통신사죠. 그 노키아 지멘스 네트웍스, 그 이동 통신 장비 2위 기업이고요. 그리고 알카텔 루슨트 그 4위 기업입니다. 이 기업들과 4세대 그 RRH 공급을 확정을 짓고 올해 안에 한 500억 이상의 매출을 RRH에서 낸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야, 야, 새로운 매출이 발생하는 거네요. 그죠?
네, 이게 원래 보도하면 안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야, 그렇군요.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500억 이상을 내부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따끈따끈한 정보였습니다.
네.
자, 올해 매출을 2천억 이상 달성하겠다.
아, 예, 그것도 이제, 예, RRH, 그렇습니다.
처음인가요?
예, 31년 만에, 그동안 계속 10년 동안 이 회사가 그 매출 1,000억 언저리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 머물렀는데,
왜냐하면 그 해외 그 에릭슨이나 그런 노키아 그리고 그런 그 세계적인 기업들과 거래를 하다 보면 안정적인 거래는 가능하지만 그 특별히 또 이게 jump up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안 주거든요, 해외 기업들이.
네.
그래서 10년 동안 매출 1,000억 언저리에 있다가 올해 2천억 이상으로 좀 매출 목표를 잡았고, 거기서 RRH라는 신규 매출이 500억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2천억 이상을 가능하다고 지금 보는 겁니다.
아, 대단하군요. 네. 회사가 완전히 바뀌겠네요. 그죠? 자, 에이스테크놀로지 여기까지 하고, 자, 시간이 별로 없어서 또 다른 업체는 어딥니까?
네. 네네. 네. 아, 웨이브 일렉트로닉스 말씀드립니다.
웨이브 일렉트로닉스.
예.
네.
웨이브 일렉트로닉스는 이제 파워, 전력 증폭기를 이제 국산화해가지고 굉장히 선전한 그런 업체인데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2009년부터 RRH를 자체 개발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 RRH를 현재 그 일본 히타치 제작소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알카텔 루슨트의 그 협력사로 선정됐습니다. 예.
알카텔루슨트 협력사로.
예. 세계 4위 통신 장비 업체인 알카텔 공급사로 선정이 돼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가격이나 여러 가지 조건을 협의 중이고, 올 상반기 이후에 이제 양산 예정으로 실적 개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작년 실적도 상당히 좋다고요.
예. 2009년에 395억 매출했는데 지난해에는 560억 했습니다.
와.
그리고 영업이익도 112억, 근 한 20%에 근접하죠.
오우. 아니, 회사가 완전히 탈바꿈했군요.
예. 네네.
네.
근데 올해는 더 좀 공격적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더.
올해 매출 700억에 영업이익 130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0% 가까운 영업이익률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야. 700억.
네.
작년에 560억이었는데 올해는 매출을 700억 정도로.
네네. 결국 이 두 기업이 RRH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했기 때문에 이런 그 매출 전망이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야. 야. 네. 그러니까 4세대 이동통신 사업이 이제 본격화되면서 두 회사가 RRH에서 새로운 매출이 발생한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익률도 상당히 좋군요.
이익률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